자, 어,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좋아요. 우리 오늘 에리가 아주 그 말하는 컨디션이 아주 올라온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나눌 텐데요. 자, 아, 우리 말씀, 우리 제목 읽기 전에 전사님 인사 한번 해야죠, 그쵸? 자, 우리 검지손가락 펴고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어떻게 하더라? 아, 맞아요. 시작. 샬롬, 샬롬, 샬롬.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자, 좋아요. 한 주 동안 평안했어요. 이렇게 우리 인사했어요. 자, 우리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은 기쁘신 뜻대로 모든 일을 계획하셨어요. 오늘 제목이 상당히 긴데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것을 우리 함께 어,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해요. 자, 우리 말씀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자, 오늘은 이 말씀이 오늘 말씀 내용이 전부거든요. 오늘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말씀인데 어, 시편의 여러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생각이 영원하다, 무궁하다라는 그러한 어, 고백적인 그런 시들이 많이 담긴 것이 바로 시편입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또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의 말씀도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또 하나님의 생각이 대대에 이른다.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이렇게 대대, 대대손손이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이 영원 무궁히 설 것이다 라는 그러한 찬양의 고백이거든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저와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따라 읽어주세요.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어, 우리 아까 chant에서 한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이번 이번 삼 단원 chant 말씀이기도 해요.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자, 벌써 다 외운 것 같죠, 그렇죠? 자, 좋습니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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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들, 자, 우리 아까 찬양하느라 아주 수고했는데요. 이제 말씀 들을 거예요. 자, 말씀 들을 때, 자, 똑바로 앉아서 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자, 오늘도 우리 파란 성경책 교리가 나와서 어, 인사해주고 또 말씀을 들려줄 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알겠죠? 네.
안녕 친구들, 반가워. 오늘 배울 내용은 국화 하나님은 기쁘신 뜻대로 모든 일을 계획하셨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말씀.
쓱싹 쓱싹. 아, 다 그렸다.
우와, 정말 멋진데?
어떻게 그릴지 미리 생각하고 그리니까 그림이 더 잘 그려져.
그렇구나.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어떻게 그릴지 미리 생각하는 것처럼 온 세상의 모든 일에 대해 미리 생각하신 분이 계시대. 그분이 누구인지 아니?
음, 누굴까? 혹시 하나님?
맞아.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야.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
안녕, 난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에요. 난 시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하죠. 모든 일을 미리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러분, 변함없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살리는 계획이랍니다.
우와, 하나님이 모든 일을 계획하셨다고? 그렇다면 온 세상을 만드신 것도, 예수님을 보내신 것도, 오늘 내가 태어나 자란 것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야?
그렇지. 하나님의 계획은 처음 사람 아담에서부터 다윗과 예수님을 지나 오늘과 내일까지도 이어지고 있지.
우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셔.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계획하고 이뤄가시지.
궁금한 게 있어. 그럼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어?
요, 멋진 질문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어.
그렇구나. 오늘부터 더 열심히 성경 말씀을 읽을래. 나도, 나도. 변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을 기뻐하며 살아갈래.
그래, 그래. 우리 모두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아가기다. 약속!
자, 우리 친구들 잘 들었나요? 자, 우리 오늘 첫 장면부터 한번 볼게요. 어, 여기 앞에 동산이가 아까 쓱싹 쓱싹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자, 뭘 그리고 있죠?
꽃을 그리고 있어요. 그런데 어 보니까 동산이는 그림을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그리는 게 아니라, 아, 내가 가운데는 공룡을 그리고 왼편에는 나무를 그리고 오른편에는 예쁜 꽃을 그려야겠다, 이렇게 미리 생각하고 계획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아, 아주 아주 빈칸도 아주 적절하고 그리고 그림 크기도 아주 적절한 크기로 이렇게 나무와 그리고 또 가운데 공룡과 위에 하트도 있네요. 밑에 잔디풀도 있고 또 옆에 꽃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그림을 그릴 수 있었어요. 동산이가 동산이가 어떻게 그림을 예쁘게 그릴 수 있었냐면 미리 그림을 어떻게 그릴지 미리 생각하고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림을 아주 균형 있게 아주 예쁘게 잘 그릴 수 있었어요. 이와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세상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시기 전에 미리 하셨던 게 있어요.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이 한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창세 전에, 창세 전에, 창세 전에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실지, 그리고 자신들을 닮은 형상으로 사람을 어떻게 만드시고 그 사람 중에 우리 여러분들을 만드시고 우리 여러분들을 통해서 어떻게 구원을 이뤄가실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실지 하나님이 언제 계획하셨다고요? 창세 전에, 세상을 다 만들기 그보다 훨씬 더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들지 미리 생각하시고 미리 계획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에는 다윗 왕이 나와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말씀 역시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시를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은 대대에 여러분들 후손들에게 대대에 미칠 것입니다. 영원하실 겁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우리 다 함께 찬양하며 노래합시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신다는 그런 계획도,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거란 그 계획도 하나님은 다 가지고 있으십니다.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우리, 우리 여러분들 백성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의 곳곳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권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이야기 가운데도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 성경을 통하여서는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지 그 내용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시작도 하나님이시고 끝도 하나님이시고 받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수많은 내용들이 성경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또 바울과 누구였죠? 어려서부터 네? 누구였죠? 세 글자. 어려서부터 할머니와 또 엄마에게 교육을, 신앙교육을 잘 받았던 디모데, 그쵸? 그리고 또 예수님과 또 예수님께 안겨있는 누구예요? 다 큰 주한인가요? 주호, 또 우리 예온이 되겠죠, 그쵸? 하온이, 그쵸? 아, 빠마머리인 거 보니까 하랑이네. 네, 하랑이에요, 그쵸? 자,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을, 그리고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시간들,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다 생각하시고 계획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조금 어려운 단어로 작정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작정, 맞아요. 우리 모든 세, 모든 세상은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있어요. 자, 그렇다면 작정이 뭘까요? 전사님 아주 쉽게 설명해 줄게요. 전사님이 작정한 게 있어요. 뭐냐면, 아, 올해는 진짜 살을 좀 빼야 되겠다. 이렇게 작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죠? 아, 내가 살을 빼야 되겠다라고 미리 생각하고, 그리고 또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실천하는, 실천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작정이라고 해요. 그런데 사람의 작정은 실패할 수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이 실패해서 이 결과로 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의 작정은 실패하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천국에 이르기까지 아주 영원히, 아주 영원히 완전하게, 그리고 또 우리 할머니 때, 그리고 또 우리 엄마 때, 그리고 또 우리 손자 도연이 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약속과 생각은 변함이 없이 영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미리 알고 정하신 계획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에 예수님과 함께 우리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을 믿고 우린 나아가요. 그리고 그 계획들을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계획이 있으신지 우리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 계획을 알기 위해서는 뭘 보면 알 수 있을까요? 맞아요. 모든 하나님의 계획은 뭐 갑자기 어디서 막 뭐 유능한 목사님이 나타나서 막 여러분들 들으십시오, 새로운 말씀입니다. 맞을까요? 하나님이 저에게 계시를 주셨습니다. 믿으십시오. 믿음이 없으면 안 됩니다. 맞을까요? 아니요. 성경에서 벗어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무리 그럴싸해 보이고 아무리 괜찮은 것 같고 아무리 비슷한 것 같고 맞는 것 같아도 성경이 제외, 성경을 제외하고 성경에 있는 내용이 아닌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 바울이 그렇게 경계했었던 다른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셨던, 먼저 주셨던 그 구약의 말씀들, 또 신약의 말씀들이 아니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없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 계획은 영원할까요? 맞아요. 하나님 계획은 영원해요. 하나님 계획은 변함이 없을까요? 맞아요. 하나님 계획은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할까요? 완전하다는 것은 백 점이라는 거예요. 틀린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이 하나님 계획을 우리 믿으며 우리 나아가는 우리 영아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사님 따라서 손, 예쁜 손 반짝반짝 한번 하고 입에 한번 모아볼까요? 자, 반짝반짝반짝 멈춰. 자, 입에 모으고 이렇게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님은 기쁘신 뜻대로 모든 일을 계획하셨어요. 아멘. 자, 아, 전사님이 아까 아, 방금 설교 때 못한 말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이 계획을 하실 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서 계획을 하셨어요. 뭐냐면은 하나님이 이 계획을 왜 계획하셨냐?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계획을 하셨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 계획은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어지기 위해서 계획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곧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아주 좋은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방금 우리가 외친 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모든 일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친구들 일평생 믿으며 살아가길 바래요. 아멘. 자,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기, 기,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하나님의 변함이 없으신 계획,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구원 앞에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영아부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